난 내가 이걸로 혼났어가지고. <laughs> 내가 혼났어서 표정부터 조금 살짝 표정이 어두워지고 장난쳐도 막 하지 말라고.
안 괜찮다 하면 안 갈 거잖아.
안 괜찮다 해도 난 갈 거야.
아.
안
괜찮다로 갈 거야.
아하.
Let's go, let's go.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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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제는 커플들이 다투는 이유. 나는 개인적으로 이해가 안 돼.
사랑만 하기에도 부족한데.
싸우는 게요?
좋아하는데 왜 싸워?
그러니까 좋아하니까 더 서운해지고 좋아하니까 질투가 나고 그런 거 아닐까?
그치, 그치.
아까 안 싸웠다면서요, 다들.
<laughs> 아, 물론 제 얘기는 아닙니다만.
싸운 적
제 얘기는 아니지만.
아는 사람 얘기인데, 이게.
바이브 어떻게 돼? 난 바이브를 몰라.
일단은 보통 표정부터 바뀌지 않나? 서운한 게 생기면?
일단 기분이 나쁘니까.
기분 나쁘니까 표정부터 조금 살짝 표정이 어두워지고 장난쳐도 막 하지 말라고.
뭐야, 뭐야, 뭐야. 오,
뭐야, PTSD 와요. 아, 잡지 말라고. 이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그 남자친구 쪽이나 그쪽에서 아, 왜 그러는데 시작되면은 이제 그걸 몰라? 하면서 딱 시작되는 거죠.
장난을 딱 쳤는데 이제 방금 세연이처럼 이렇게 <laughs> 이렇게 반응 나오면 이제 내 기분에 따라서도 어느 정도 좌우가 되는 것 같아.
하지 말라고.
내가 그때 막 그렇게까지 기분이 안 좋지가 않고 좀
맞아, 맞아. 맞아.
컨디션
풀어줄 만한 의향이 있다. 그러면 이제 아, 왜 그래? 이러면서 자 애교도 하고 이러면은 사실 좀 금방 풀리는데
자리 좀 바꿔주세요. 자리 좀 바꿔.
근데 이제 만약에 그 상황에서 나도 기분이 상한 상황이다. 그러면 이제 싸움으로 좀 번지는
그러면 싸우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뭐라고?
남사친, 여사친.
이성 문제?
맞아. 옷. 아, 이런 거 입지 마, 이런 거.
이런 거 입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있어. 근데 진짜 있어.
진짜 있어.
그 이제 옷을 그냥 이렇게 막 나시 이런 걸 입고 다닌 것도 아니고 옷, 그러니까 한 이 정도? 그러니까 조금 파인 옷이나 여름 되면은 그 나시 제품 같은 게 많이 나오잖아. 가디건 같은 거. 그냥 그런 거 입으면은 입지 말라고.
애인 관계에서 뭔가 권유는 할 수 있어도 강요는 하면 안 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그치. 강요가 되면 이제 싸움 스타팅.
입지 마! 이래버리면 네가 뭔데?
야, 입지 마.
이러면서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진짜 너무 중요해.
우리 엄마도 나한테 터치 안 하는데 네가 뭔데?
맞아.
이렇게 싸우는 거지.
맞아.
진짜 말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진짜 너무 다른 것 같아, 결과가.
집착도 있지 않을까?
집착 진짜 인정.
근데 집착 때문에 왜 싸우냐면 그 기준이 달라서 생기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명은 집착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한 명은 그게 집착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게 바로 싸움으로 번지는 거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싶어도 상대방 입장에서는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될 수 있으니까.
하지 마. 하지 마. 이랬는데 너 왜 집착해? 이렇게 되고.
맞아.
어쨌든 우리가 대부분 대학생이다 보니까 사실 이런 문제가 없을 수가 없잖아.
음, 그지.
이성 대학이 있으니까.
응.
근데 나는 살짝 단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뭔가 대학 생활을 하면서 어쩔 수 없다 생각하는데, 근데 이게 단둘 1대1 이게 되는 순간 사실
1대1
1대1.
나는 거기서부터는 살짝 이해 못하는 편?
1대1은 이제 데이트 같은, 너무 데이트스러운 건 안 돼.
그것만 아니면 돼.
나랑 하는 것들을 여사친이랑도 하면 그냥 걔랑 사귀지 왜 나랑 만나?
어이구,
라는 마음.
어,
어이구.
연락?
연락.
연락.
음,
연락 안 맞으면 근데 진짜
연락.
그게 굉장히
많이 싸워.
술자리 같은 데 갔을 때 이제 친구들이랑 막 너무 재밌게 놀러 그러면은 가끔씩 이제 한 번씩은 빼먹을 수도 있잖아.
음,
한 2시간?
음, 음, 음.
그러고 이제 휴대폰 딱 보면 이제 큰일 났다.
아,
난 내가 이걸로 혼났어가지고. <laughs> 내가 혼났어서 이성 술자리인 거는 변함이 없는데 멤버가 바뀌었는데 그걸 말을 안 해준 거야.
아,
음,
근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아 이거 왜 말 안 하냐 이렇게 하면서
아, 어,
음.
혼나셨다. 근데 표현도 은근 서운해할 수 있는 것 같아.
아, 표현.
사랑해 이런 거?
표현.
음.
그 속도가 다르면 이제 한 사람 입장에서는 왜 나는 표현 이렇게 많이 하는데 얘는 그렇게 안 해주지? 하면서
약간 사랑해를 본인이 정말 사랑하다고 느낄 때까지 안 하는 거야. 사랑한다는 그 말 자체가 가벼워지는 게 싫다는 사람이 있더라고.
음, 음,
여기 있잖아.
나도 그래.
나도 좀 그래.
어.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근데 그게 그걸로 싸우더라고.
응.
넌 싸웠어?
나는 싸운 적은 없고 그냥 상대방이 듣고 싶어 하면은 그냥 해주고
응.
음.
내가 또 그렇게 느낄 때도 하고 뭐 그럼 뭐 그냥 자주 자주 말하면 좋죠.
응, 응.
<laughs>
스킨십.
아하.
스킨십.
어, 나 티.
아! <laughs> 진짜 친구 얘기인데 여자애가 스킨십을 진짜 안 해줬어.
그놈의 친구.
아, 그렇게 말하면 되겠다. 혼전 순결.
운전 순결.
인 여자.
아,
근데 그 친구가 이제 혼전 순결인 사람을 만나니까 미치겠는 거야.
아,
근데 보통 속도가 달라서 싸우기보다는 진짜 빈도 때문에 많이 싸우는 것 같아, 스킨십은.
아, 빈도 때문에.
음.
속도 차이가 아니라, 그러니까 이미 속도는 다 나갔는데,
너무 안 한다?
아, 속도 다 끝났어.
이제, 이미 그 전 거를 이제 막 안 하는 거에서 이제,
어, 어.
오늘 맵네.
이미 했는데 왜 안 하냐, 약간 이런 식으로 싸움이 많이 나는 것 같아.
아.
예를 들어 손 잡는 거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손 잡는 걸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잖아.
그치, 그치. 응, 응.
그렇지,
응, 응, 응.
그런 걸로 싸우거나 아니면 뭐 왜 이렇게 뽀뽀를 많이 안 해주냐,
그런 사람들. 맞아, 맞아. 땀이 많은데.
근데 밖에서 누가 뽀뽀를 하냐, 막 이러고.
왜 나만 스킨십을 해? 약간 이런 이성 친구랑 술자리가 생겼을 때 허락을 맡아야
맡아야 되나?
맡아야 된다.
된다고 생각해?
나는 괜찮아?
Can I?
라고 물어봐. 나는 갈 건데, <laughs> 혹시 그냥 너의 기분을 살피는 거지.
그래서 물어봐. 그러니까. 아,
상대방의 기분을 살피는
그치, 맞아. 나도.
근데
맞아.
거지.
이런 차원.
안 괜찮다 하면 안 갈 거잖아.
안 괜찮다 해도 난 갈 거야.
아.
가는 게 이제
안 괜찮다로 갈 거야.
아하.
상대방 기분을
기분을 내가 이제 가서 만약에 이 사람이 안 괜찮다고 하면은 가서 내가 더 이제 이 사람이 불안하지 않게 잘 해주는 거지.
아, 해줄, 아.
얘기도 해주고.
그리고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
응.
이제 여행 같은 거 막 지금 또 휴가 시즌이니까 여행 같은 거 계획 많이 세울 거 아니야.
맞아. 응.
근데 왜 나만 계획 세우는 것 같은 그런 거.
아.
아.
나는 계획 막 놀러 가고 싶어서 계획만 열심히 세우고 어디 가자 어디 가자 하는데 상대방 관심 없어 보여.
어.
그러면 어?
나만 진심이야.
뭐 나만 진심이야? 나만 계획 세워?
어.
원래 오빠가 알아서 해.
근데 이러면 차라리 나 괜찮지 않아? 너 뒤졌다.
<laughs>
넌 그냥 하라는 대로 다 해야 돼.
하라는데.
새벽 7시부터 막 저녁 12시까지 달려.
꽉꽉 채워가지고.
힘들다고 하면 안 돼.
<laughs> 어.
그래서
너무 데이트 코스를 본인만 짜고다.
아, 근데 그럼 서운할 만하다.
음.
진짜 많이 싸워, 그걸로. 나는 좀 그냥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끌고 가는 걸 좀 좋아해서 좀 맞아, 그러면.
음. 어.
대신 이제 가서 불평불만 하면 안 돼.
아,
아, 그러면 안 되지.
아까 딱 이거야.
맞아.
넌 죽었다.
아,
넌 죽었다.
넌 죽었다.
이거
불평하기만 해봐라.
넌 죽었다.
잘 싸우는 방법, 싸워도 잘 푸는 법, 싸우지만 헤어지지 못하는 이유.
그리고 잘 싸우는 법부터 얘기해볼까?
아까 그거 뭐야? 나대화법.
아, 대화법 진짜 좋은
음.
나도 아파.
것 같아.
나는
도덕 시간에 배웠던.
나는 되게 많이 써먹어, 이거를. 싸우거나 막 그런 일이 있을 때 감정이 안 휩쓸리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긴 해.
응.
이거 연습해야 돼.
어.
진짜로.
맞아.
이런 거 같아요.
그래서 바로 그냥 화났을 때 나는 바로 얘기를 하진 않고
그리고
응.
최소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는 텀을 두고 좀 어느 정도 풀렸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나 대화법을 해.
맞아. 조금. 응. 맞아.
나는
근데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돼. 아니, 나는 그렇다니까? <laughs> 너가 이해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난 그래. 이렇게 되면 이제 안 되는 거지.
지금 파이트 되는 거지, 이제.
완전 파이트 되는 거지.
응.
음.
말투가 진짜 중요해.
음.
맞아, 맞아.
뾰족하게 하지 말고.
응.
아, 둥글둥글하게.
뾰족하게 안 되고.
어, 최대한 둥글게.
둥그렇게.
근데 이게 진짜 중요한 게 뭔가 한 번 그렇게 세게 싸워버리고 나면은 그 뒤로는 계속 그렇게 되는 것 같아.
맞아.
그러니까 한 번 막 서로 언성 높여서 싸우기 시작을 하면은 그
아,
응.
뒤로는 그냥 계속 싸울 때마다 그렇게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한 번 딱 그래 버리면.
응.
그 분위기, 한 번 싸울 때 그 분위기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어.
응.
그러니까.
아, 근데 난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내가 서운한 감정이 있었고 이걸 얘기를 하잖아. 근데 나도 그 사람에 대해서 오해를 했을 수도 있잖아.
음.
응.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오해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음.
맞아. 그래서 무조건 대화로.
그 상대방의 입장을 들어봐야 된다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대화를 무조건 잘해야 된다.
응.
중요한 거. 내가 난 잘 운다 그랬잖아.
응.
나는 그 약간 이유 중에 하나가 나는 싸울 때 뭔가 그게 헤어짐으로 바로 연결될 것 같아서 눈물이 좀 많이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
아.
아,
음.
그래서 이 뭔가 싸울 때 헤어진다는 걸 좀 서로 전제를 안 두고
응.
음.
우리가 좀 더 잘 사귀기 위한 과정이다라는 좀 이렇게 그런 게 있어야지
음.
이러면
맞춰가고 싶어서 대화를 하는 거다. 이런.
맞아.
아.
오늘은 이제 사람들, 연인들이 싸우는 원인과 어떻게 하면 건강하게 이 싸움을 잘 풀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잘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도 저희가 얘기한 거 잘 듣고 성숙하고 건강한 연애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혹시 생각나는 주제 있으면 댓글로 적어주시고, 자, 마무리 엔딩 멘트 하겠습니다. 20대의 모든 것을 파헤친다. 육식 캠퍼스!
역시 캠퍼스!
와! 와! 우리 치킨 먹으라, 치킨.
빨리
치킨.
예, 배고파, 배고파.
치킨, 치킨,
끝, 끝,
아니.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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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끝.